생분해성 멀칭 필름은 수확 후 비닐을 걷어낼 필요가 없어 농촌 일손 부족 문제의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필름보다 2배 정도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보조금을 받더라도 농민 입장에서는 보다 저렴한 제품을 찾기 마련입니다. 비싼 생분해 원료를 사용하지 않는 가짜 생분해성 멀칭 필름은 영월에 보급된 7개 업체 제품보다 저렴했습니다. 13개 규격 가운데 1개 규격을 제외하고 모두 평균 단가보다 낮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지자체는 좀 달랐습니다. 전남 신안군은 업체 선정 기준을 엄격히 적용하고 있습니다. 무자격 업체의 난립을 막기 위해 참여 자격을 국내 공장을 보유한 업체로 제한하고 환경 표지 인증은 물론 직접 생산 증명서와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증권도 필수로 요구합니다. 도내 자치단체들도 관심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강원자치도는 농민 피해를 막기 위해 보조금 지급 기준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관련 지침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